미공식 플레이 뭐야 방금? 버프 체감 잘 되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바로 쓱싹김치. 와, 요네가 픽률이 12%네? 승률이 52%? 그 아래에 야스오 있고. 아, 일단 마스터 구간에서 승률이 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 아, 이게 칼챔이 50%를 넘는다는 거는, 요네 야스오가 50% 넘는다는 거는 진짜 챔피언가 사기라는 거거든. 거의 막 48%, 49% 이때가 딱 사람들한테 욕 안 먹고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인데 51%? 52%? 좆됐네. 내가 볼 때 한 달 안으로 너프 먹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얘? 내가 너 지켰다 벼락꽃. 나중에 갚아. 난 다 처맞고 라인전 해도 괜찮아. 얼굴이 존나 커서 그럼. 나 이 새끼 한강에서 만났는데 진심 땅에 처박혀 있음. 제가 한강에 가본 적이 없는데요. 들음 그만하세요. 여기 공공구역이에요 진짜로. 아, 이거 초반에 미니언이랑 비비면서 압박을 내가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리시한테 개처 맞아가지고. 아, 진짜 바보다. WQ 썼으면 나 딜교 개손해 봤을 텐데. 이거 초비 아우솔이었으면 바로 WQ 박았다. 인정? 잠깐만, 초비야 너? 뭐야? 너 내 말 들었니 혹시? 너 이제 마나 없잖아. 어? 너 뭘 할 수 있는데? 집 갈 거야? 아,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냐 형들? 아쉽다. 모함이 3분 만에 나온다고? 근데 이게 진짜 모를까 사람들이? 모함이라고 얘기를 왜 할까? 딱 봐도 같이 롤하고 있는 거 안 보이나? 라인전 하면 CS 먹고. 왜 굳이 이제 불편한 언행을 내뱉는지 모르겠어 난. 잠깐만, 이거 모함 또 나오겠다.
줄까?
예? 아, 그니까 모함 다음에는 이제 예? 아니 뭐 씨, 모함 다음 국룰이 15 지지야? 잡았다 요놈. 까꿍!
방어 타야지. 그렇지. 플래시 있지. 천천히. 여기까지. 좋았다. 괜찮아. 아직 희망 있다. 다른 애도 아니고 내가 킬 먹었어 형들. 조금만 해보자. 원래 내가 킬 먹으면은 좀 더 하고 싶은 거 알지? 아니 왜 아이디는 서포터인데 말을 그렇게 험하게 할까? 깍두기 년아는 뭐야? 야, 무슨 드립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여기 뭐 쓱싹 깍두기 소문났어요? 왜 내 유행어를 쓰고 있어? 잠깐만, 뭐라고? 장애인 시키는 포지션? 아니 뭐 서포터가 장애인이야? 말하는 싸가지가 진짜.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장애인 비하 발언하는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한다니까? 장애인은 사람인데 서폿은 사물 아님? 비유가 정확한데요? 아우솔이 그 플래시랑 궁이 다 있어서 영혼의 방 다음 쿨 타임 돌 때 다이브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소라카 6인가? 얘 뼈방패도 빠져가지고 개꿀이긴 한데 지금. 너 궁 없지 않냐 소라? 궁 있네? 근데 잡았네?
학살 중입니다.
<laughs> 닉네임에 서포터 util 이딴 거 달면 안 부끄러워? 아 왜 그러냐. 좀 좋게 좋게 가자. 아니 지금 상치 형이 지금 열심히 하시잖아. 아, 내 bottom 이거 그냥 우리 bottom이 게임할 생각이 없는데 지금 제리가 5레벨이야. 얘 CS도 안 먹고 경험치도 안 먹어. 근데 여러분들 대박적인 거 아시나요? 지금이라도 게임 제대로 하면 게임 이길 수 있다는 사실. 진짜 몰랐지 형들. 이거 나만 알고 있지 지금. 벌써 이겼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먹을게.
본인도 말하면서 얘네 데리고 이길 수 있나 싶은 릉빵이.
하, 개추요. 아 얘들아 그냥 좀 하자. 아 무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형들 입은 존나게 터는데 그래도 게임을 놓지는 않잖아. 이거 완전 럭키비키니시티잖아.
<laughs> 아 이것도 럭키비키의 일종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게임을 놓진 않는데 이게 미니언이랑 융화되어 있는데 그냥? 뭐야 이건? 이건 뭐 하는 거야? 명상 중이야 이거? 뭐 MP 회복해? 가만히 있으면?
어어어어어? 여왕벌 암태 달인 예?
어허.
아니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해야 될 말이 있고 못 해야 될 말이 아니 무슨 롤에서까지 남녀 갈라치기를 하면은 아 CS나 먹어! 씨. 얘 제한 먹으면 진짜 소원이 없는데. 근데 내가 궁이 없어 좀 사려야 돼 지금. 근데 아칼리 특징이 뭔지 알아? 좀 기고만장해져 있거든. 지금 400원이니까. 잘 봐. 이거 내가 집 끊으러 가면 E 쓰거든? 무빙으로 피해주고 렌즈를 켜. 얘 장막 쓸 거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물지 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 야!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데? 이러면 대포 뺏은 거 인정이지. 근데 넌 뭐해요 진짜? 레게노인데 우리 형? 야 내가 집 끊을게. 카서스 형 궁 준비됐지? 뒤져라 이 새끼야! 예? 잠깐만요 선생님. 알려주실 분 좋아요. 가는 중이긴 한데. 와 미쳤다 그냥 우리 형. 들어가자.
학살 중입니다.
뺨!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요.
적을
네 아직까지 막 Q buff가 엄청 체감된다 이런 건 모르겠는데 라인전이 쉬운 편인 갈리오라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옛날에 방어력 버프 됐을 때는 체감이 확 됐거든. 그걸로 산 적이 되게 많아가지고. Q buff 된 거? 모르겠다. 미공식 플레이 뭐야 방금?
죽어가는 세계를
버프 체감 잘 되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원래 트롤과 슈퍼플레이는 한 끗 차이인 거 알죠? 방금 트롤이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사실 제가 한 건 별로 없긴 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라핀이 형 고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단 날 만나면 용서받기 이미 늦은 거지. 답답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학살 중입니다.
귀엽냐 그냥. 레오나까지 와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아 진짜 다행이다. 너는 뭐해 탈리아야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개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어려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버스 받는 거 어려워 형들? 진짜로? 안녕하세요, 패션 요네 릉빵이라고 합니다. 인덱씨 긴장해라. 릉빵이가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랄. 아 뭐 씨발 뭐 홍수야? 뭐 홍수 났어 얘들아? 뭐 이렇게 쳐뚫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마무리. 적이 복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릉크샤는 그냥 프로들도 보고 공부해야 될 듯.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뭘 잘못했냐니까요? 진짜 왜 그래? 오케이, 이왕 이렇게 된 거 미궁 인덱시 릉빵맨 let's go.